오늘은 퀘벡 가는 날인데 아침 일곱 시. 아니, 지하에 있는 문이 다 안 열어요. 여기는 열리나? 아, 여기 열린다. 지금 세 번째 거꾸로 갔어요. 아, 지각. 여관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여덟 시에 온대요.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여덟 시에 출발하면 저 여덟 시 반 기차인데 놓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택시를 타야 될 시... 아. Yes, thank you so much. 아. 먹을 거 빼먹을 수 없어요. 십 분 정도 남았는데. <laughs> 팀홀튼 다섯 시간 버스를 타야 하기 때문에, 아, 다섯 시간 크로아상을 하나 샀고요. 기다려봐. 어디야? 출발하는데 아무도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여기 내 자리. 이제 퀘벡 가는 기차를 또 다시 갈아타보겠습니다. 현재 시각 십오 시 십이 분. 이런 거 아까 만 원이요, 만 원. 뭐를 이렇게 시켜보는데 이렇게 생겼어. 크림도 맛있겠다. Okay, thank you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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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Can I have a ketchup? 뭐 파이를 두 개나 시켰어. 이거 뭐 잘못 시킨 것 같아요, 제가. 아, 접시 언제?
또 뭐 똑같겠죠? 되게 추천 pick이었어요. 왜 추천인지 한번 내부라도. 이거 원래 기차 안에서 먹을래. 아, 그냥 한국에 있는 애플파이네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음! 페스츄리가 아니고 스콘 빵 같아요. 튀겨져요, 이렇게. 그래서 만 이천 원 정도. One, two, 저 무슨 소리죠? Sorry? Uh, five?
Five, second door down.
Yes.
Okay, parfait.
Yes. <laughs> Five?
Your left bag over your seat, okay?
Yeah, thank you. 어, 정신없어. 십칠. 아, 이십. 어.
Vous êtes tout assis à côté de la fenêtre d'urgence en cas d'évacuation. Enlever le caoutchouc des poignées grises. Quand vous allez pivoter de côté, laissez-le tomber en bas du train.
막 엄청 춥지는 않아요. 이렇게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디가 도로고 어디가 뭐냐? 에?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쭉 가면 와, 배차 간격이 한 시간이야 여기. 미쳤네. 이거 놓치면은 oh my god, 잠깐만. 나 여기 어떻게 건너갑니까? 횡단보도가 있습니까? 아니 저런데 뭐가 온다고? 십이 분 기다려야 되는데? 여기 버스가 것 같지 않은데? 그냥 걸어가야 되나? 걸을 수 있을 것 같아. 십 분?
말이 안 나오는 비주얼인데? 뭐 춥지 않으니까?
아, 눈 쌓이는 거 보세요. 오, <laughs> 내 꼬리 어때 지금? 멀쩡하네. 음흠. 전 지금 하나도 안 추운데 여기가 지금 영하 칠 도거든요? 이 정도면 뭐 한국도 영하 십몇 도 하는데.
그냥 사람이 없는 건가? 에, 뭐 이렇게. 여덟 시 반도 안 됐어요. 여덟 시 이십팔 분인데 모든 게 종료가 됐습니다. 여기는 거리가 진짜 예쁘다. 미쳤어. 아, 근데 여기 진짜 유럽 같아요. 캐나다 안 같고 완전 유럽 같아. 아, 언덕배기야. 굴러 떨어지는 거 아닌가 몰라. 아, 잠깐만. 어머, 저 스케이트 타시는데 어쩌면 좋노? 저건 차도 못 올라갈 것 같아요, 지금. 바로 썰매 타고 내려가야 돼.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. 올라갈 수 있어. 아래 보니까? 와, 여기 캐리어였으면 죽었다. 캐리어였으면 여기 끝장났어요. 이거 절대 이렇게 못 걸어 다니고. 저인 것 같아. 빛이 보입니다. Hello. Yeah.
I D.
Ah, yes, yes.
Your home address, street number, or your home.
Home address? Train number? In Canada?
Yeah. Yeah, perfect.
Yes. Yes.
So you're in room three twenty-eight. This one?
This, this door?
Yeah.
Okay.
Uh, the breakfast is gonna be the first on your right in the hallway right there. Upstairs you also have a common kitchen.
Finish?
Uh, yeah, so if you need anything else, there's someone here twenty-four seven, so feel free to ask.
오케이, 오케이. 계단이죠? 크리어, 캐리어는 무슨 캐리어? 말도 안 돼. 일곱 시부터 열 시 사이가 밥 먹는 시간이라는 거 했거든요.
일단 아무도 없어요, 이 방에. 제가 다 젖어가지고. 쉣. 호텔 제가 예약했을 때는 커튼 같은 거 안 보였거든요? 근데 여기서 내일 또 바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짐을 막 풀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. 퀘벡에서는 이 하루 자는 게 끝이어가지고 일정을 내가 왜 이렇게 잡았을까? 지금 땀나요. 더워. 더워 죽겠어, 씨. 아우. 숙소 도착입니다. 용이 준 장갑과 악셀가 준 목도리가 있고요. 충전. 이렇게 굉장히 불안한데. 이건 뭐야? 터지는 거 아니야? 뭐야? 유리가, 유리가 없어. 나오는 게 맞을까? 내일 아침에 일찍 가서 살까? 까불지 말고 들어가. 쉬어. 가서 손끝에 연애하나 봐요. 이제 들어갑니다. 모르겠네. 이게 뭘까? 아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얼음 맛.
우와. 이만큼 수건 빼고.